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, 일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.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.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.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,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리라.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되 보라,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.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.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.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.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에 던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. 아멘. 새하늘과 새 땅을 본 사도 요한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동안 일 장부터 십 장, 이십 장까지 요한은 밧모섬 유배를 당한 가운데 있었지만 일 장에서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되었고 이 장, 삼 장에서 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를 받은 이후에 사 장이 되면서 이리로 올라오라. 그래서 요한이 참 영의 세계를 보게 되면서 일곱 인이 떼지고 일곱 나팔이 불, 불려지고 일곱 대접이 쏟아지는 이런 상황이 쭉 일 장부터 이십 장까지 되면서 참 그 십사만 사천 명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엄한 광경과 또 반대로 이 악의 세력이었던 바벨론으로 불려지는 악한 세력은 다 심판받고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 이런 상황을 쭉 어, 설명한 이후에 이십일 장에 들어오니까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, 그러면서 지금까지는 참 현실과 주어진 악의 세력과 이런 어떤 갈등들을 보았다면 이제는 그 모든 게 다 사라지고 온전한 새 하늘과 새 땅이 그에게 보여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, 이것이 요한에게 보여진 새 하늘과 새 땅일 뿐 아니라 요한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이리로 올라오는 것 때문에 영의 세계를 보았다면 우리도 살아있는 동안에 이것을 볼 수도 있고, 아니면 주님의 부르시는 받는 순간에 어둠의 권세, 깊은 구덩이에 떨어지는 그런 모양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임종하는 순간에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그런 축복의 순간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일종의 십사만 사천의 대열에 이미 부름받은 구원받은 자들에게 죽는 순간이 불안과 절망과 참 미래의 두려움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그런 순간이 우리도 살아 생전이거나 참 죽는 순간에 이 새하늘과 새 땅을 보게 되는 이 축복의 약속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, 그런데 새하늘과 새 땅이 자세히 보니까 이 절에 내가 다시 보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로서 내려오는데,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신랑을 위하여 준비한 신부처럼 보였더라. 아주 그런 좀 구체적으로 보이는 참 신부와 같은 모습으로 등장하는. 그러면 이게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라고 했을 때 이, 이 하늘 환상을 보고 있는 요한에게 그 당시에 요한이 살았던 시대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이 파괴된 것을 직접 보았거나 아니면 들었던 그런 참 어떻게 영원한 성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그리고 성전이 파괴되어서 그 모든 보물을 로마의 디도 장군이 다 로마로 뜯어가 가지고 나중에 황제가 되고 나서 그 인간들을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이 원형 경기장, 지금도 로마에 있는 콜로세움 세울 때 성전 보물을 다 거기다가 집어넣어서 사용하는, 그래서 소금이 맛을 잃으면 길에 버려서 밟히는 이 하나님의 성전 기구가 그렇게 바벨론에 끌려갈 때는 술잔이 되었다가 로마로 끌려갈 때는 완전히 그 인간을 즐겁게 만드는 원형 경기장 만드는 재료비가 돼버리는 그런 참 가, 가운데서 안타까웠는데, 아, 그런데 그에게 주어지는 예루살렘은 아, 그 성전은 예루살렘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임하게 되므로 늘 마음속에 아, 언제 성전이 재건될 건가 그런 생각에 늘 묶여있던 그에게 그의 인생의 그 고민을 한꺼번에 풀어주시는, 한꺼번에 아, 현실 문제, 주어지는 내 여건들, 이거 언제 언제 될 것인가 이런 고민하던 요한에게 새 예루살렘이 참 성이 내려오는데 참 신부를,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 같은 모습으로 내려오는 것이 얼마나 아, 내가 현실과 또 여건에 매여서 늘 그런 것 두고 기도 내지는 고민하고 있었구나, 그런 생각에 완전히 다 버렸는. 그래서 이 성이 자세히 보니까 이 성에서 하나님이 친히 장막이 되어서 하나님이 친히 예루살렘 성이 되어서 온전히 성도들을 보호하고 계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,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리고 아픔이나 고통이 없는 이런 가운데 온전히 참 목마른 자에게 영원한 생명샘물로 함께 하시는 영원한 천국 복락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 축복을 요한이 모든 지난 것들이 쭉 지나간 다음에 마지막 순간에 새하늘과 새 땅이 주어지는, 그리고 이십이 장까지 들어가서 생명수 맑은 유리바다 같은 거기서 영원히. 그래서 참 요한이 그 마, 그 사, 마지막 상황까지 와서 했던 고백이 이십이 장 끝에 말씀처럼 아, 아멘 주, 주 예수여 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, 그런 고백하는데 이제 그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. 그래서 요한이 몸뚱아리가 성제, 어, 그 하늘 보좌에 올라간 것이 아니라 그의 영이 참 주어지는 모든 상황을 다 보고 있는 중에 결국 자기가 밧모섬에 있는 가운데 있는 그에게 참 하나님의 이 축복의 비밀이 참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, 참 주의 임재하심을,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이와 같은 신앙의 고백이 요한계시록으로 마무리되고 성경이 마무리되는 이 모습을 보게 되는데, 그렇다면 참 하나님이 참 함께 하셨던 나의 지난날 그리고 지금의 현실, 어떤 지난날을 걸어왔고 어떤 현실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동일한 은혜로 내 미래와 앞날을 이토록 준비하시고 인도하시는구나. 때를 따라서 우리가 참 어떤 영적인 참 단계와 시간표에 따라서 맛보아하는 것이 다 다른, 꼭 세상 살아갈 때 이 일반적으로, 일반적으로도 똑같은 세상을 살아가도 맛보는 것이 다르듯이 정말 영적 세계가 동일하게 함께 있지만 그 깨닫는 정도에 따라서 그 단계가 다른, 그래서 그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장에 보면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나, 거울을 보면 다 보이는데 왜 희미하다 그러는가? 이거는 그 시대 배경이죠. 그때는 구리를 가지고 만든 동경, 구리를 가지고 만든 유리니까 그저 얼핏 보이지 상세하게 안 보이는 그 시대적인 배경 속에서 보아야 될 말씀이니까. 그런데 그때는 얼굴을 대하듯이 볼 것이요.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안다는 뜻도 있지만 이 땅을 살아갈지라도 내가 알아 깨닫는 만큼, 내가 발견된 만큼 희미했던 것이 더 구체적으로, 아, 그랬구나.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구나. 아, 그러셨군요. 이것이 참 점점 깊이 알게 되면 지금 주어진 것도 하나님 내가 싫지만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있겠군요. 그리고 앞으로도 나를 그렇게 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바라봅니다. 그렇게 나아가는. 그래서 정말 이 요한의 지난날, 지금 밤모습이라는 심각한 어려운 현실 가운데 있지만 영의 세계를 보고 하나님 은혜의 세계의 비밀을 보았기 때문에 미래도 두렵지 않는, 그래서 이 도시미안 황제가 그를 유배시켰는데 얼마 있지 않아서 도시미안 황제가 죽고 나서 그가 에베소 교회, 목회하던 에베소 교회로 돌아가서 나머지 말년을 이제 참 맞이하는 그런 이제 그의 생애를 보내게 되는데, 오늘 찬송 우리 들 부렸던 사백칠십구 장처럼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이 암주 없네. 걱정과 고생이 어디든 없으리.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. 돌아갈 미래가 있는 이런 신앙 고백. 광야에 찬바람 불더라도 앞으로 남은 길 멀지 않네. 산 너머 눈보라 세차게 불어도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. 지난 날과 현실이 어렵지라도 나의 미래가 돌아갈 본향이 있는, 날 구원하신 주 모시옵고 영원한 영광을 누리리라. 그리던 성도들 한자리 만나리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. 정말 이와 같은 참 신앙 고백을 하면서 새하늘과 새 땅을 본 요한의 이 생애처럼 우리도 살아있는 동안에 은혜의 비밀의 세계를 누려가는 오늘이 되고, 하루하루가 막연한 하루가 아니라 육신의 늙음에 그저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참 날마다 그 사람은 후패하지만 속 사람은 날마다 새롭도다. 이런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참 바라보고 생애를 드렸던 요한처럼 오늘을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도록, 그런 우리 온 교회가 되어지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. 말씀을 마음에 담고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.